코로나로 인해 총선 이슈가 묻히는 상황에서도 사 일오 총선이 이제 이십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씨제이비는 도내 여덟 개 선거구를 점검하는 순서를 마련했는데요. 첫 순서로 오제세 의원의 무소속 출마 여부가 초미의 관심사인 청주 서원구를 다녀왔습니다. 조영광 기자입니다.
이광희 후보와의 경선을 거쳐 여당 후보로 낙점된 이장섭 후보. 국회와 청와대, 지방행정 경험과 인맥을 갖춘 힘있는 후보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재난 긴급 생활비 지원 등을 촉구하며 이슈 선점에도 나섰습니다.
정부가 조금 더 구체적인 그 계획을 세우면 어, 지자체가 나머지 예산 좀 보충하고 해서 좀 저는 뭐 백만 원 수준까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일각의 예상을 뚫고 단수 공천된 미래통합당 최현호 후보는 칠 전 팔 기를 노리고 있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고지를 눈앞에 두고 석패한 최 후보는 서원경찰서와 보건소 신축 등 지역 발전 방안을 들고 나왔습니다.
늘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정치를 추구했습니다. 선거 두세 달, 세네 달 남겨놓고 지역구 오는 거, 그거는 정치 불신을 확대시키는 행위라고 저는.
다윗과 골리앗의 대결에 뛰어든 민생당 이창록 후보는 젊음과 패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연일 공약 릴레이를 펼치며 사십 대 기수론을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우리 서원 구민들의 귀를 기울이고 그에 맞는 정책 공약 열심히 발표하고 우직하고 든든하게 어, 모든 일을 추진하는 그런 젊은 열정으로.
청주 서원 선거구의 최대 변수인 오제세 의원은 출마가 유력해 보입니다. 민주당에서 컷오프된 오 의원은 일각의 자리 제한설도 일축하며 탈당 뒤 무소속 출마 의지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정치 지도자로서 능력 있고 전문성 있는 정치 지도자가 대한민국에 필요하다. 그러니까 정치를 그만두라고 하는 거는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바람직하지 않다.
진보와 보수 성향 유권자가 고르게 분포된 청주 서원구는 지난 총선처럼 이번에도 예측 불허의 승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CJB NEWS 조윤광입니다.